이번 시간에는요, 전처리 명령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처리 명령어가 무엇인지 먼저 개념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개발자가 작업하는 C 파일은요, 컴파일 과정을 거치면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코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C 언어의 경우에는 컴파일하기 전에 전처리기라는 게 먼저 수행이 되는데요. 전처리기는 전처리 명령어를 분석해서 코드를 완성하고 완성하는 코드를 컴파일러에게 넘기게 됩니다. 즉 보통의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가 작업하는 프로그래밍, 즉 소스 코드 파일이 있으면은요, 이거를 컴파일러에게 전달하게 되면 기계가 인식할 수 있는 언어로 변환이 돼서 컴퓨터에서 실행이 됩니다. 근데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전처리기라는 게 있고요. 여러 개발자가 만든 프로그램 코드가 전처리기를 통과해서 코드를 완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컴파일러에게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전처리 명령어가 하는 역할은요, 컴파일 전에 개발자가 만드는 코드를 완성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전처리 명령어를 이용하여 코드를 생성하게 되면 불필요한 코드를 목적 파일에 추가하지 않으므로 수행 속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만드신 코드가 있는데요. 어떤 상황일 때만 이거를 그 프로그램 코드에 추가를 한 다음에 컴파일하게 하고요. 어떤 상황에선 이 코드를 빼게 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수행 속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개발 단계에서 어떠한 테스트 용도로 코드를 추가를 하고 나서 나중에 필요가 없을 때 전처리 명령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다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샵 define입니다. 코드에서 사용하는 값을 코드에 직접 작성하지 않고 상수로 만들어서 상수로 만드는 전처리 명령어입니다. 개발자는 정의된 상수를 사용하지만 전처리기에 의해서 실제 값으로 변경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1이란 값을 100이라는 값을 데이터1으로 정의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고 나셔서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전처리기에 의해서 코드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새 파일 프로젝트 해주시고요. 자, 콘솔 C언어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바탕화면에요. 자, 폴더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이 폴더의 이름은 pre process 1이라고 하겠습니다. pre process 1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저장 눌러주시고요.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harp define data 1을 100이라고 주고요. 뒤에 세미콜론 붙이지 않습니다. sharp define data 2 200이라고 주겠습니다. 해주시고요. printf data 1, 자, data 1 해주시고요. printf data 2 data 2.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나중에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전처리기에 의해서요. 여기에 데이터 1이라고 작성했기 때문에 데이터 1은 100이죠. 여기가 정수 100으로 바뀝니다. 여기는 데이터 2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정수 200으로 바뀌게 됩니다. 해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각각 200이라고 100, 200이 출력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변수가 아닙니다. 변수가 아니고요. 나중에 컴파일 되기 전에 전처리기에 의해서 100과 200으로 변경이 돼버립니다. 자, 뭐, integer a1은 데이터 1 더하기 데이터 2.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 코드는 나중에 전처리기에 의해서 100 더하기 200이라는 코드로 변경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컴파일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1 더하기 데이터 2는요. A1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실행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300이 되는 걸 보이시죠? 그래서 100이란 값을 쓸 때는 데이터 1, 200이란 값 쓸 때는 데이터 2라고 코드를 다 작성해 주시다가요. 나중에 값을 바꾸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300 이렇게 바꿔주시고 나서 다시 컴파일 하시면 여기가 300, 여기가 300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500이라고 나오는 걸 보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는요. 다음에는 undef입니다. define으로 정의된 상수를 제거하는 게 바로 undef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밑에다가 printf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sharp undefine data 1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데이터 1이라고 정의되어 있는 거를 제거하겠다 라고 한 겁니다. 데이터 1, 데이터 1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여기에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데이터 1이라고 정해놓은 걸 제거했기 때문에 전처리기가요. 데이터 1이란 이름으로 정의되어져 있는 게 이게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대신해서 사용할 코드, 즉 값이죠. 이걸 대신해서 사용할 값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전처리기에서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include입니다. 자, 다른 파일에서 작성한 코드를 가져다 사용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그 header 파일이라는 걸 할 때 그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서 이제 뒤에서 이제 header 파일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한번 테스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콘솔에 확인. 자, 예 눌러주시고 자, 저장하시고요. 자, 바탕화면에다가 새 폴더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는 preprocess 2라는 이름으로요. 자, preprocess라는 폴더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먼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2에서요. 자, 여기에서 마우스 클릭 new file 고르겠습니다. New file 해주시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실 때 파일 형식을 header 파일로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Header 파일로 맞춰주시고요. 얘는 테스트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 형식은 header files, 파일 이름은 테스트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저장 눌러주시면 이렇게 test.h라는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여기다가요, void test1 해주시고 printf test1 함수가 호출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시 main.c에 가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include 여기다가 test.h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자, 이거는 지금 각괄호로 묶여져 있는데 이건 따옴표로 묶여져 있죠. C 언어 자체에서 제공되고 있는 외부 파일은 이렇게 각괄호로 하고요. 개발자가 만드는 파일은 따옴표로 묶게 됩니다. 나중에 header 파일 할 때 자세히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에서 자, 우리가 test.h에다가 test1이라는 함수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서 test1을 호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실행해 주시면은 자, include 오타가 났네요. 자, 다시 저장하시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해주시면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즉 test.h에 있는 코드를요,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로 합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외부 파일을 포함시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주로 이제 자주 사용하는 코드가 있거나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header 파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건 나중에 header 파일 할 때 그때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if def, #end if입니다. 자, define을 통해서 정의된 상수가 있다면 내부의 코드가 추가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제거가 됩니다. 즉, 이 상수가 정의되어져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라고 물어보는 게 바로 #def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어 주시고요. 콘솔에 확인, yes 눌러주시고 저장 눌러주시고요. 자, 바탕화면에다가 새로운 폴더 하나 만들도록 하겠고요. preprocess 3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저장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데이터 1이라는 거를 일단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샵 define data 1은 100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아니면 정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값을 지정하지 않고 이렇게 정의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저장 눌러주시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샵 if def 해주시고요. 데이터 1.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자, printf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Printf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실행해 주시면은 각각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을 때는 요거는 추가가 되고 요거는 추가되지 않게 하겠다 라고 하신다면은요. 자, 샵 if def 데이터 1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샵 end if. 자, 샵 if def 데이터 1 해주시고, 자, 해주시고요. 아, 데이터 2라고 하겠습니다. 데이터 2. 여기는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요. 요것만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1이 정의되어져 있느냐 라고 물어본 거고요. 이거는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느냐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우리가 데이터 1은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코드는 추가가 되고요. 데이터 2는 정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코드는 추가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걸 데이터 2로 바꾸시면 이번에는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얘가 추가되지 않고요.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추가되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 여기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시 여기는 이제 데이터 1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걸 정의에 따라서 코드가 선택적으로 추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은 sharp if not define 그리고 end if입니다. 이거는 이게 정의되어져 있지 않다면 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해서요. 자, sharp if not def data 1 해주시고요. printf data 1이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아, 여기는 정의되어 있습니다 라고 할게요. 이거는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 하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를 sharp end if sharp if not define data 2 printf data 2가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데이터 1은 정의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efine data 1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의 코드는 추가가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if define data 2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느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근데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의 코드는 추가되지 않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if not define이라고 되어져 있죠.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이걸 추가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데이터 1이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가가 됩니다. If not define이죠. 데이터 1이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거짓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데이터 2 같은 경우에는 if not define data 2라고 되어져 있죠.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지 않다면 이 코드를 추가하겠다 라고 한 거기 때문에 현재 데이터 2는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 데이터 2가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만약에 이거를 데이터 2라고 해주시면은요. 자, 데이터 2를 정의했습니다. 자, if sharp, sharp if def라고 했기 때문에 데이터 1이 정의되어져 있으면 이거를 추가하겠다 라고 했죠. 근데 데이터 1이 아니라 데이터 2가 정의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코드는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데이터 2가 정의되었냐고 물어봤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추가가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 데이터 1이 정의되어져 있지 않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데이터 1을 없애고 데이터 2라고 했기 때문에 데이터 1이 정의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이 추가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데이터 2가 추가되어 있지 않으면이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데이터 2가 지금 정의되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의 코드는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걸 다시 데이터 1으로 바꾸도록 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면 #if else elif. 자, 이 전처리문이 있는데요. if문처럼 조건을 통해 코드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의되어져 있으면 추가하고 아니면 안 하고, 이거는 정의가 안 돼 있으면 추가하고 안 하면 안 하고. 자, 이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조건을 줘서 그 조건에 만족할 경우에만 코드가 추가되도록 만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해주시고요. 자, 콘솔 어플리케이션 C 언어의 확인이고요. 저장도 해주시고요. 잠깐 올라가서 바탕화면에다가 폴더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preprocess 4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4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저장 누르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먼저 정의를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샵 define data 1은 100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샵 if data 1이 50보다 작은가. 자, 데이터 1이 50보다 작은가 물어봤습니다. 즉 데이터 1은 지금 100이죠. 여기는 거짓이 됩니다. 자, 여기에는 그 뭐 일반 변수나 이런 건 올 수는 없습니다. 일반 변수나 이런 것들은 실행되는 그 위치가요. 컴파일이 다 완료가 된 다음에 OS에서 실행이 될 때 그때 그 변수가 사용이 됩니다. 근데 얘네들은 이제 전처리기에 의해서 실행되는 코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처리문을 통해서 정의된 값만 이렇게 비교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1이 그 50보다 작냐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샵 define으로 정의된 이 값이 50보다 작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에는 일반적인 변수나 이런 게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printf 데이터 1은 50보다 작습니다. 다음에 elif 데이터 1이요. 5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데이터 1이 100보다 작거나 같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만족하면은요. 데이터 1은 50 이상이고 100 이하입니다. 가 되고요. 자, 마지막에 조건이 이제 없으면은요, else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또 조건이 있다고 한다면 elif가 또 나오시면 됩니다. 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rintf 데이터 1은 100보다 큽니다. 라고 했습니다. 샵 end if. 자, 저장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 데이터 1의 값이 50보다 작으면은 이 코드가 추가가 되고요. 50 이상 100 이하면은 이 코드가 추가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 코드가 추가가 됩니다. 즉, 셋 중에 한 부분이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요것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만약에 이게 뭐 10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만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남고 나머지는 다 제거가 됩니다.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음은 C 언어에서 샵 define으로 미리 정의해 놓은 상수들이 있습니다. 자, 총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번 다 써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새 파일. 자, 프로젝트 해주시고요. 자, 콘솔 어플리케이션 골라주시고 확인. 자, yes에 yes 눌러주시고요. 자, 바탕화면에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프로세스 5번 해주시고요. 열기 누르겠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자, 먼저 하나씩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트입니다. 자, 보시면요. printf underbar 두 개입니다. 해주시고요. date underbar 두 개입니다. 데이터가 아니라 date입니다. Date. 이거는 이제 오늘 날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printf time time 해주시고요. 다음에 파일과 라인입니다. 이거는 현재 실행 중인 파일의 이름이 나옵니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인. 이거는 현재 위치입니다. 현재 라인 수. 현재 파일의 라인이 되겠고요. 자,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stdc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C 컴파일러로 컴파일 되었을 때 정의되어 있는 상수입니다. 만약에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요. C 언어는 분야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여기가 바로 STD가 standard입니다. Standard C인데요. 그래서 표준 C 컴파일러로 만들어져 표준 C 컴파일러를 사용할 경우에는 1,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른 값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자, printf stdc 자, 해주시고 자, stdc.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저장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C 언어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는데 이 값을 찍어 봤을 때 1이 나온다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랑 저랑 학습한 내용이 동일하게 그대로 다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각각 실행해 주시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다음은요. 자, 매크로 함수입니다. 샵 define을 통해 함수를 정의할 수 있는데 이를 매크로 함수라고 부릅니다. 매크로 함수는 전처리기에 의해 실행이 되고요. 매크로 함수를 사용하는 것에 정의된 코드가 삽입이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이렇게 fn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면은요. 이 f1이라는 전처리기 함수를 사용한 코드에는 오른쪽의 코드가 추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해주시고요. 콘솔에 자, C 언어 맞춰주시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도록 하겠고요. 자, yes 눌러주시고 또 yes. 자, 바탕화면에 자, preprocess라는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도록 하겠고요. 저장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샵 def 해주시고 fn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printf fn1 호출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fn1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저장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서 fn1이란 함수로 호출하는 게 아니고요. 전처리기에 의해서 요 코드가요, 여기에 대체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코드를 복사해다가 이 부분을 지우고 여기다 붙여넣기 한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호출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는요, 여러분들이 매개 변수를 정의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f1 2 해주시고요. 여기에 a, b 해주시고요. 자, printf, 자, fn2 호출 %d %d 역슬래시 n a, b 이렇게 해주시고요. fn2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10, 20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n2를 여기서 호출하는 코드를 넣는데요. 실제로 이 함수로 호출하는 게 아니고요. 이 부분 있죠? 이 코드 부분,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다가 이거를 지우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때 여기에 세팅한 10이요. 이걸 통해서 여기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 값이 이걸 통해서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정수 10, 여기에는 정수 20이라는 값으로 바뀌어가지고 이 부분이 복사돼서 여기에 대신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F1은요, 이 F1은 코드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고요. F1 호출 코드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fn2 호출 %d %d 역슬래시 n 그리고 10, 20 이렇게 코드가 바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샵 define fn3 a, b라고 해주시고요. 자, printf fn3 호출이라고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샵 a 샵 B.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즉, 요 문자열하고요, A 값, 요 문자열, B 값, 요 문자열, 이거를 하나의 문자열로 합쳐서 만들어주게 됩니다. 해서 fn3 10, 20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이거는 이렇게 바뀝니다. fn3 호출 10, 20 역슬래시 n 코드가 이렇게 세팅되게 됩니다. 즉, 이 10은 요 A를 통해서 여기로 대체돼서 들어가고요. 20은 요 B를 통해서 여기에 대체돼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문자열 A 값, 이렇게 문자열 B 값, 이렇게 문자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만약에 코드가 굉장히 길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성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자, 10, 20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sharp define fn4 a, b 해주시고, 자, 여기다가 printf fn4 호출, 또 만약에 또 필요하다 한다면 a %d, 자, 여기다가 %d 말고 이렇게 할게요. 자, 먼저 a 찍고요. 네, 여기다가 샵 a 해주시고 역슬래시 n. 또 하나 필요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A, 그다음 b, 샵 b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각각 출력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즉, 이 코드가요. 이 코드가 여기에 대체되게 됩니다. 근데 코드가 굉장히 길다고 한다면 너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좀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렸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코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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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놓고 실행하시면 여기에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여러분들이 define으로 정의하시는 거는 전부 다 한 줄로 작성을 하셔야만 됩니다. 근데 이건 다 밑으로 내렸기 때문에요. 정의한 건 여기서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이거는 그냥 코드를 잘못 작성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크로 함수 같은 거 정의하실 때 코드가 너무 길면 오른쪽으로 쭉 작성해 주셔야 되시는데요. 만약에 아래로 내려오고 싶다 하신다면은 이렇게 역슬래시, 역슬래시 있죠. 이렇게 역슬래시를 찍어 주시면 이게 전부 다 한 줄이 돼 버립니다. 전부 다. 마지막 건 뺄게요. 이게 전부 다 한 줄로 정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크로 하나를 정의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잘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언어에서 전처리 명령을 사용하시면 컴파일 작업 전에 코드를 완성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러분들이 뭐 샵 if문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조건에 따라서 코드를 제거하거나 추가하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매크로 함수 같은 걸 이용을 해서 함수를 정의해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자, 전처리 명령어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